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누구랑 전쟁을 했죠? 아말렉과 전쟁을 했어. 그래서 모세가 두 팔을 들고 기도를 했죠. 그래서 한쪽에는 누가? 아론이, 한쪽에서는 누가? 훌이 손을 받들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렇게 성경에 나와요. 그 손이 피곤하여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그럴 때 피곤하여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내려오지 아니, 그 손이 버틴지라를, 그게 에무나예요. 버티다, 인내하다, 참다, 에무나예요. 이거 에무나를 좀 다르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원래 에무나예요. 그래서 그 에무나를 그대로 받, 받아서 그걸 믿음이라고 표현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그게 하박국이에요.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죠. 거기서 그 믿음이 그 에무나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박국이 말한 에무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버티는 거예요. 언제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함으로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버티고 참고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이루어질지 몰라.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지금 벌어지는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어. 근데 하박국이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딱 깨닫자마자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깨달아지자 맨 마지막에 고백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마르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그러니까 그 믿음을 소유한 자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아요 인내하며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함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없어도 돼요. 자, 참되심의 의미죠. 신실하심, 참되심. 제가 교차적 쓴다 그랬어요. 그죠? 어. 구약의 에무나. 이거를 어, 진실의 하나님, 어, 어, 믿을 만한 하나님, 이런 것이고, 참되시니까 그 말씀에 신실한 거죠. 그래서 형이상학적 존재론 측면에서는 어떤 거냐면 오직 하나님만이 존재론적으로 참되시다. 그러니까 모든 것의 기준이야. 하나님이. 성경은, 성경의 기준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 아름다움이 뭐냐? 아름다움? 아름다움 자체이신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야 아름다움이 뭔지를 아는 거야. 사랑이 뭐냐? 사람들끼리 정의하면 안 돼. 왜냐하면 사랑의 기준은 하나님이세요. 사랑의 본체가 하나님이세요. 그런 의미로 접근해야 되는 거야. 그런 의미로. 성경을. 그래야 바르게 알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논리적인 측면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인식론적인 측면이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참된 지식과 지혜요 그 말씀은 오류가 없다. 뭔가를 생각하고 어떤 지식, 그렇죠? 지식, 어떤 지혜, 어떤 뭐 말씀, 모든 것, 그죠? 인식, 인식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것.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시다. 윤리적인 측면, 윤리적인 측면은 말할 것도 없는 거죠. 하나님은 신실하고 일관되고 도덕적으로 온전하게 계시고 말씀으로 행하신다. 존재론적으로, 인식론적으로, 윤리적으로 완전하시고 참되시며 진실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약속이 견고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은 이유가 뭐냐면 그것을 약속하신 하나님이, 언약하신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참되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생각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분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존재와 함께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게 다 다르죠. 지금 우리가 열 몇 명이 있지만 열 몇 명이 말하는 게 다 달라요. 그 신실함의 정도도 다르고 믿을 만한 것도 다르고 능력도 다 달라. 가진 정도도 다르고 인격도 다르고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말하는 게 그 사람의 인격과 능력과 모든 성품과 함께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말씀에 그분의 인격과 성품과 능력과 그분 자신의 영광이 투여돼서 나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분이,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미 뭐예요? 그 말씀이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성경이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언약을 얘기할 때, 하나님 말씀하시거나 약속하시거나 언약을 할 때 성경은 한 번도 이렇게 말씀해 본 적이 없어. 그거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이루어질 거야. 이루어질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미래적으로 말하지 않는다니까요. 혹은 이루어질 것 같아. 이것도 없어. 그 뭐냐면 이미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해요. 단정적으로. 성경은. 왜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성경 잘 보세요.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은 참되신 분이야 라고 예수님이 계시하세요. 언제 계시하셨어요? 그분의 모든 생애를 통해서 다 계시하셨어요. 그분의 말씀, 가르침, 인격, 행동 하나하나 모든 게 얼마나 신실한가를 예수님을 통해서 보잖아요. 왜 그래요? 그분이 하나님의 계시의 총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거를 예수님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가 의지하고 정말 믿고 따라가야 할 근거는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다른 건 다 불완전한 거예요. 다 부분적인, 부분적인 진리나 부분적인, 부분적인 진리는 다 있는 거예요. 불교에도 있고 무슬림에도 있고 다 있고, 우리들의 어떤 세상적인 학문이나 세상적인 가르침이나 철학이나 이런 데 다 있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그런데 온전하고 완전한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응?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그냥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의는 하나님 자신의 성품이자 속성으로서의 의예요. 그래서 이 의를 속성적 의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의로우신 분이다. 즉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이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란, 여기서 하나님의 의란 바로 그런 하나님의 속성으로서의 의를 말하는 것이라고 해석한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뭐가 있어요? 상선벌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나님 무슨 하나님이라고 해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뭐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심판이 있어야 돼요. 심판. 여러분, 심판이 없다면 억울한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선악간에 모든 것을 다 드러내셔서 심판하신다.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 오시면 다 벌거벗은 듯이 모든 게 다 드러난대요. 지금은 다 숨겨져 있잖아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시고 공정하시고. 두 번째, 두 번째 의는 이게 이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신 행동으로서의 의예요. 하나님 무슨 행동하셨어요? 의로운 행동을 하신 거예요. 이것을 언약적 의라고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 활동을 하셨는데 그 구원 활동의 모든 기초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한 의로운 행동에 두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기초로 하나님의 의를 저와 여러분에게 전가시켜 주심으로 우리의 신분이 죄인의 신분에서 의인의 신분으로 바뀌도록 하셨는데, 그렇게 전가된 의를 칭, 교리적으로 칭의라고 한다. 이걸 제가 이렇게 설명했어요. 자, 보세요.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활동을 하셨어요. 근데 그 구원활동의 모든 기초이자 기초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그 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보세요. 한 의가 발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의로운 행동과 이 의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했어. 이 의가 발생시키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발생했기 때문에 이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의라고 불렀어. 근데 그 의를 부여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라고도 불렀어요. 로마서에서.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의나 예수 그리스도의 의나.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게 나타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 이렇게 말하는 거고, 그거를 실제적으로 주신 분은 누구냐면, 야, 너의 의로운 행동에 의해서 구속을 위한 너의 의로운 행동 때문에 내가 너에게 의를 줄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걸 하나님의 의라고 불렀어요. 됐죠? 그럼 이 의는 누구 거예요? 예수님께 됐죠. 예수님의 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발생한 의니까 그분께 됐잖아. 됐죠? 그래서 이 의를 예수님이 그냥 자기 거로 갖고 계시지 않고, 여러분 예수님이 이 의로운 행동을 하시지 않았다면 의가 발생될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가 발생된 걸 통해서 이 의를 가지고 그냥 가만히 계시지 않고 어떻게 하셨냐면 성령님께 주셨어. 그 성령님께 줘가지고 얘기한 거야. 창세로부터 우리, 우리가 언약했잖아. 창세로부터 구원받기로 된 내 백성들에 가서 그 의를 좀 전가시켜 주세요. 그래서 이걸 전가된 의라 그래요. 그래서 성령께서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의를 들고 우리 각자에게 가서 의를 적용시켜 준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칭의라고 한다. 그걸 칭의라고 한다.
내게 있는 향유옥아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